책 읽는 건 좋은데 발표할 때 긴장했던 경험 다들 한 번쯤 해봤죠? 오늘 이 영상으로 사회적 독서 발표 자료를 십 분 만에 완성하는 방법을 배워보자고요. 사회적 독서는 개인적 독서와 달리 공동체와 함께 읽고 경험을 나누는 활동이란 걸 아는 게 중요해요. 이 발표에서는 독서 활동의 장점이 사회 통합과 문화 발전에 기여한다는 것을 설명해요. 오늘 배운 다섯 가지 발표 포인트를 잘 기억하면 여러분의 발표 실력이 확실히 향상될 거예요.
여러분, 책 읽는 건 좋아하는데 발표하라 하면 갑자기 머리 하얘진 적 있죠? 특히 독서 동아리 모임 날 다 같이 읽은 책 발표 순서가 내 차례일 때 손에 땀나고 심장 두근거린 경험 솔직히 있잖아요. 줄거리를 다 말해야 하나? 아니면 내 감상만 길게 말하면 되나? 막상 마이크 잡으면 말이 꼬이고 끝나고 나면 아, 그 얘기할 걸 후회했던 적 한 번쯤 다 있죠. 걱정 마세요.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들으시면 사회적 독서 활동 발표 자료를 딱 십 분 만에 완성하는 비법 그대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이건 레알 개꿀이에요. 먼저 오늘 잡아야 할 핵심 키워드 세 개, 사례 찾기, 가치 전달, 시각, 자료, 이 세 가지만 기억하면 발표 절반은 이미 끝난 겁니다. 강의 자료는 더보기란에서 무료로 다운받으시고 교과서는 미래엔 공통국어투 사회적 독서 활동 발표하기 단원 펼쳐주세요. 교과서의 가장 마지막 단원입니다. 학교에서 많이 안 가르치기도 하지만 시험 범위에 들어가는 학교가 있을 수도 있어서 혹시나 해서 강의 제작합니다. 많은 학생들이 독서 발표를 그냥 책 내용 소개로 착각합니다. 틀렸습니다. 사회적 독서 발표는 책을 매개로 내가 겪은 변화와 그 변화가 공동체에 주는 힘을 설득하는 자리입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먼저 사회적 독서라는 말부터 확실히 잡고 갑시다. 이거 그냥 친구랑 같이 책 읽는 거 그 정도로 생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개인적 독서는 혼자 책 읽고 개인의 성장으로 끝나는 거예요. 과제하거나 소설 읽는 거 전부 여기에 해당하죠. 그런데 사회적 독서는 차원이 다릅니다. 사회 구성원들과 함께 책을 읽고 지식이나 정보, 가치관을 공유하는 활동이에요. 독서 동아리에서 토론하는 게 대표적이죠. 여기서 시험 포인트 나옵니다. 사회적 독서의 의의가 뭐냐? 이거 서술형으로 내기 딱 좋죠. 첫째, 다른 사람과 생각을 나누면서 혼자보다 훨씬 풍요로운 독서 경험을 해요. 어? 나는 이렇게 생각했는데 쟤는 저렇게 보네? 생각의 폭이 확 넓어지는 겁니다. 둘째, 이게 진짜 중요한데 사회 통합과 문화 발전에 기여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책 읽는 게 무슨 사회 통합이야 싶으시죠? 헛소리가 아닙니다. 함께 책 읽고 토론하면서 공동체 문제를 고민하고 의 다양한 가치관을 이해하게 되잖아요. 이 과정이 사회를 하나로 묶고 문화를 발전시키는 힘이 된다는 말입니다. 중요한 거 하나 더. 개인적 독서는 개인의 성장, 사회적 독서는 공동체의 성장. 딱 이렇게 구분해서 외우세요. 이거 무조건 시험에 나와요. 실제로 어떤 사회적 독서 활동들이 있냐? 독서 동아리, 작가, 초청 강연회, 북콘서트, 지역 도서관, 독서회, 이런 활동들이 다 사회적 독서입니다. 기말고사에 이거 실제로 출제됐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발표 자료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교과서에 우진이네 모둠 발표 자료 예시 보이시죠? 여기에 청중의 시선을 확 사로잡기 위한 세 가지 비법까지 추가해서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스토리텔링으로 시작하세요. 우리 동아리는 별나고입니다. 이렇게 시작하면 졸려요. 작년 기말고사 때 우리 반 평균 칠십 점이었는데 독서 동아리 활동 후 팔십오 점으로 올랐습니다. 구체적 성과로 시작하면 바로 귀가 쫑긋해집니다. 숫자의 힘을 활용하세요. 두 번째, 시각 자료를 전략적으로 배치하세요. 사진 네 장 띡띡 붙이면 끝! 아닙니다. 활동 전후 비교 사진, 참여 인원 그래프, 추천 도서 베스트 쓰리 순위, 이런 식으로 정보를 시각화해야 합니다. 특히 비포 애프터 사진은 정말 강력한 효과가 있어요. 세 번째, 청중 참여형 질문을 넣으세요. 여러분은 한 달에 책 몇 권 읽으시나요? 이런 질문을 중간중간 넣으면 청중이 수동적 듣기에서 능동적 참여로 바뀝니다. 그럼 교과서의 내용을 바탕으로 실제로 발표 자료 만들 때 꼭 들어가야 할 내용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슬라이드, 독서 동아리 소개, 동아리 이름, 활동 목적, 모집 대상 쓰되 왜 이 동아리가 필요한가를 설득하세요. 책 읽기 싫어하는 친구들도 우리 동아리 오면 책벌레 됩니다. 이런 강한 메시지가 필요해요. 두 번째 슬라이드, 정기 모임 안내, 시간, 장소, 활동 내용 쓰는 건 기본이고 커피 한 잔 값으로 인생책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구체적 이득을 제시하세요. 세 번째 슬라이드, 추천, 도서 소개, 책 표지만 띄우면 재미없어요. 능력주의는 정말 정의로운가? 이런 도발적 질문을 던져야 청중이 어? 저게 무슨 내용일까? 궁금해하고 발표에 확 몰입합니다. 네 번째 슬라이드, 주요 활동 사진, 독서 신문 만들기, 토론하는 모습. 이런 사진들은 백마디 말보다 강력해요. 각 사진마다 짧은 설명 달아주세요. 열띤 토론 끝에 나온 결론은 이런 식으로 스토리를 입히는 겁니다. 여기서 시험에 자주 나오는 포인트, 청중의 관심과 요구에 맞게 내용을 구성한다. 이 부분 무조건 나옵니다. 중학생 대상이면 쉽고 재밌게, 선생님 대상이면 교육적 가치 중심으로, 학부모 대상이면 자녀 성장 도움 위주로 내용을 재구성해야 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발표 자료는 완성됐는데 어떤 발표는 귀에 쏙쏙 들어오고 어떤 발표는 지루해서 잠이 오죠. 왜 그럴까요?
가치 전달을 하느냐 못하느냐의 차이입니다. 많은 학생들이 활동 내용만 나열해요. 토론했고 신문 만들었고 북콘서트 갔습니다. 이건 그냥 활동 보고지 발표가 아닙니다. 틀렸습니다. 청중이 진짜 듣고 싶은 건 무엇을 느꼈고 어떻게 성장했냐는 겁니다. 발표할 때 반드시 이 문장을 넣으세요. 저는 이 활동을 통해 무엇 무엇을 깨달았습니다. 예를 들어 친구들과 토론하며 하나의 현상도 여러 관점으로 볼 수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이런 나의 변화와 성장을 말해 주어야 청중이 공감합니다. 그리고 사회적 독서는 개인 성장에서 끝나지 않는다고 했죠. 이 성장을 사회적 가치로 연결시키세요. 작가와의 대화를 통해 우리 사회 문제를 더 깊이 고민하게 되었고, 이런 소통의 장이 많아져야 공동체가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개인 경험을 공동체 발전과 연결하는 것, 이게 수행평가 만점 비법입니다. 발표할 때 주의사항, 첫째, 원고 그대로 읽지 마세요. 키워드만 보고 자연스럽게 말하세요. 둘째, 아이 컨택 유지하세요. 한 사람씩 번갈아 보면서 말하면 모두가 집중합니다. 셋째, 목소리 크기 조절하세요. 중요한 부분은 크게, 부가 설명은 작게, 리듬감 있게 말하는 거예요. 댓글로 여러분이 참여했던 사회적 독서 활동 경험 써주세요. 없으면 참여하고 싶은 활동이라도 써주세요. 서로의 경험 공유하면 그것도 사회적 독서 활동입니다. 자, 오늘 배운 거 딱 다섯 개만 정리합니다. 첫째, 사회적 독서는 공동체 성장의 원동력입니다. 둘째, 발표는 스토리텔링과 숫자로 시작하면 좋습니다. 셋째, 시각자료 전략적 활용, before after 사진이 최고 좋은 설득 전략입니다. 넷째, 청중 참여형 질문을 필수로 넣어주세요. 다섯째, 청중별로 맞춤 구성을 해주세요. 이번 시험 목표 점수 댓글에 남기면서 파이팅 해봅시다. 이 영상이 도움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 오늘 강의로 여러분의 발표 실력이 확 올라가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